그런 후 좀 더 구체적으로 다뤄보자. 여기서 어둠은 누구이고 빛은 누구일까? 일 차, 이 차 세계대전을 통해 이 지구를 완벽히 장악해온 거악의 세력, Deep State 딥스 그림자 정부가 어둠의 세력으로 통칭된다. 반면 천구백육십삼 년 십일월 존 F 케네디 대통령 암살 사건으로 태동된 Q 화이트햇 군단이 빛의 세력으로 간주된다. 전쟁이 표면화된 것은 불과 구 년밖에 지나지 않았지만 천구백육십삼 년 이후로 따진다면 만 육십이 년이 흐른 셈이다. 우리가 모르는 부지불식 상태에서 Q 화이트햇 군단이 딥스에 맞서 지금까지 육십이 년 동안을 보이지 않는 곳에서 치열하게 싸워온 것이다. 그러나 이 전쟁의 특징은 사람의 눈으로는 보이지 않는 전선 없는 전쟁이고 정보나 공작, 그리고 미디어와 사이버 개념이 혼합된 하이브리드전 성격을 띠고 있다는 점에서 기존의 재래식 전쟁 개념과는 완전히 다르다고 할 수 있다. 일례로 사람의 마음 안에도 선과 악이 동시에 존재하듯이 같은 나라, 같은 조직, 같은 장소 내에서도 적과 아군이 동시에 존재하여 싸울 수도 있고 다른 나라, 다른 조직, 다른 장소에서도 적과 아군이 동시에 존재하는 시간과 공간을 초월한 개념으로 이해해야 한다. 어떤 의미에서 이 전쟁은 우리 인류가 치러야 할 마지막 전쟁일지도 모른다. 이 전쟁이 화이트햇의 승리로 끝난다면 이 지구에는 더 이상 전쟁이 없어질 수도 있기 때문이다. 그것이 바로 우리가 흔히 천년왕국의 관문으로 표현하는 황금시대의 상징 네사라 게사라다. 그런데 만약 블랙햇이요, 악당 딥스가 이긴다면 신세계 질서 New World Order로 포장된 세계 단일 공산주의 정부가 들어서면서 이 지구 인류가 그들의 노예로 필요한 오억 명 정도만 남겨두고 다 죽게 될 것이다. 그런데 지금의 전쟁 상황은 너무나 다행스럽게도 트럼프 화이트햇 군단이 승기를 확실히 잡은 상태에서 마지막 작전 하나만을 남겨놓고 있다. 그것이 우리가 그토록 기다려온 세계 계엄령과 긴급방송 이비에스다. 이렇게 트럼프 화이트햇 군단이 거악의 세력에 맞서 결정적인 승기를 잡게 된 이유는 군대 밀리터리를 확실히 장악했다는 점이다. 천구백육십삼 년 크유가 출범할 때부터 철저히 미군 장성들을 중심으로 진용을 짰고 지금은 러시아, 중국, 인도 등을 비롯하여 많은 나라들의 군대가 화이트햇 동맹군으로 편입되어 있다. 특히 트럼프 일기 집권 시에 전 세계 딥스 일망타진을 위한 행정적 준비 행정명령 일만 삼천팔백사십팔 등을 완료하고 이천이십일 년 일월 십일에는 비공개 군사계엄령을 선포, 관타나모의 군사법정을 비공개 운영하면서 칠만 천 명에 이르는 딥스 우두머리급들을 무차별 체포, 처단한 것이 결국 승기를 잡게 된 신의 한 수가 됐다. 아마 이 계엄령을 공개적으로 발동했다면 미국은 천팔백육십이 년과 마찬가지로 남북전쟁이란 내전에 빠져들어갔을 수도 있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이것을 일시 중지 The Pause라고 명명했다. 트럼프는 지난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텍사스에서 열린 한 랠리에서 deep state cabal이라는 용어를 직접 구사하면서 그들을 무너뜨리기 위해 미국 정부의 일시 중지가 불가피했다고 역설했다. 민간 정부를 일시 중지시키고 미국을 군사정부로 넘겼다는 뜻이다. 랠리에서 일시 중지 부분에 대해 트럼프 대통령이 언급한 내용을 축약해보면 지금도 소름이 돋을 정도다. 세상을 구하는 일을 사 년 동안 일시 중지시키고 바이든 대통령 체제를 허용했습니다. Deep state가 얼마나 나쁜지 보여주기 위해 국민의 마음과 정신을 사로잡아 내전을 피하고 무엇보다 deep state cabal을 무너뜨리기 위해서였습니다. 더구나 미국 국민들이 무엇을 해야 하는지에 대한 준비가 전혀 되어 있지도 않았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이날 랠리를 통해 속에 있는 말을 국민들에게 다 했다고 볼 수 있다. 딥스 cabal이란 거악의 세력을 물리치기 위해서 민간 정부를 일시 중지시키고 비공개 군정 체제로 넘기지 않을 수 없었던 그 이유를 구체적으로 설명한 것이다. 그런데 일시 중지가 바이든 체제에 이어 지금 트럼프 사십칠 대 체제까지 이어지고 있다. 바이든 체제도 불법이지만 트럼프 사십칠 체제도 일시 중지된 불법 체제이기 때문이다. 이렇게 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무엇일까? 금본위 제도에 필요한 가장 중요한 조건인 알브이 지씨알 통화 재평가와 통화 리셋이 아직도 안 됐기 때문이다. 네사라 게사라는 금본위 제도가 핵심이다. 지금까지 딥스는 아무런 가치도 없는 불안지폐 발행권을 마음대로 행사하여 세상의 부 구십구 퍼센트를 다 걷어갔고 인류를 부채 노예로 만들었다. 이 통화 재평가와 통화 리셋은 이백구 개 국가가 동시에 화폐 개혁을 단행하는 것만큼 어려운 일이다. 그래서 마지막 작전 세계 계엄령과 이비에스가 지금까지 발동되지 못한 것이다. 그동안 이렇게 저렇게 한 결과 세계 계엄령과 이비에스가 가까이 왔다는 모습이 보인다. 그래서 트럼프 대통령은 최근 내년 이천이십육 년 일월 일일부로 네사라 게사라 프레임워크를 발효시키는 행정명령에 서명함으로써 올 연말 안으로는 세계 계엄령과 이비에스가 발동될 가능성이 매우 높아진 것으로 보인다.